다음, 진공에서 물체 무게 측정하고 물속에다가 퐁당 넣고 또 무게 측정하고. 자, 그러면 물속에서는 중력작용하고 부력작용하죠. 그래서 중력이 50N이라는 뜻이고, 근데 중력은 물체의 밀도 곱하기 물체의 부피, 그게 50N. 그 다음에 이제 물속에서는 부력, 그러니까 물체의 그 무게에서 부력을 빼야죠. 그 물의 밀도 곱하기 부피, 완전히 잠겼으니까 물체의 부피 곱하기, 요게 40N이래요. 그러면은 부력은 50 빼기 40, 10N이네. 그럼 이제 얘네 둘을 서로 나눠줘요. 그러면 5. 네, 그러니까 따라서 물체의 밀도는 물의 밀도의 5배네요. 근데 물의 밀도가 10의 3승 세제곱, 아니, 10의 3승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 그러니까 예, 요 물체의 밀도는 5 곱하기 10의 3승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라는 걸 알 수 있죠. 예, 유체역학 문제였습니다. 자, 다음 예, KTX 예, 열차 A가 열차 B를 뒤쫓아가요. 자, 이때 A에서 음파를 발생시켜가지고 B, 그러면 B에서는 얼마일까? 자, 도플러 효과 이용하면은 A가 소스죠. B가 옵저버고. 그러면은 음속이 350m/s, 열차 A의 속력이 150m/s, B의 속력이 50m/s, 진동수는 2000Hz. 자, 그러면은 응? 아, 잘못했다. 열차 B가 멀어지잖아요. 멀어지니까 마이너스 50m per second. 그래서 20분의 30. 에? 30. 자, 그러면 100. 그러니까 30 곱하기 100. 3000Hz네. 자, 이게 반사돼서 이제 되돌아와요. 그러면 이제 입장이 바뀌어가지고 소스가 B가 되고 observer가 A가 되죠. 자, 음속은 350m per second. B가 멀어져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50. 예, 그러면 40분의 50. 자, 그러면 아니 왜 2000Hz야? 반사돼서 오니까 3000Hz로 오잖아. 자, 그러면은 75. 그럼 50 곱하기 75는 3750Hz. 예. <laughs> B가 멀어지니까 좀 주의해야 되는 문제였습니다. 예. 도플러 효과 문제였어요. 자, 다음 일곱 번째 문제. 뭐 많이 본 그림이죠. 먼저 줄의 선밀도를 구하라는데 지금 보면은 고리가 4개죠. 그러니까 EL은 고리가 4개, 4람다. 그럼 람다는 2분의 L. 근데 L이 2m라고 했으니까 파장이 1m네요. 그러면 파동의 속력은 람다 F 해가지고 1m 곱하기 진동수가 100Hz, 예, 100m per second네요. 근데 파동의 속력은 또 다르게 구할 수도 있죠. 루트 뮤분의 T. 이 경우에는 T가 물체 무게랑 같죠. 그럼 여기서 선밀도 뮤는 V제곱분의 mg. 그래서 M이 1kg, 중력가속도 10m per second, second squared, V는 방금 구한 100m per second. 되게 빠르네. <laughs> 그래서 선밀도가 10의 마이너스 3승 kg per 미터. 엄청인가? 1m당 1g 밖에 안 하니까 매우 가벼운 가는 줄이네요. 자, 다음 질문 B. 그림에서 오해를 할 수 있는데, 처음이 점선이고, 처음이 직선이고 나중에 뭐야? 뭐가 처음, 뭐야 뭐. 그러니까 좀 오해를 하지 말아야 됩니다. 자, 처음이 이렇게 직선, 아, 이게 직선이 왜 이렇게 굵어? <clears throat> 처음에 이렇게 직선이었는데, 그런데 실선, 그러니까 이렇게 됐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그럼 이때 걸리는 시간은 주기의 4분의 1이에요. 그러니까 정상파라는 게 위로 쫙 제자리, 아래로 쫙 제자리, 그 패턴을 반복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4분의 1이, 주기의 4분의 1이에요. 그럼 주기가 얼마냐? 예, 뭐 주기는 진동수의 역수죠. 근데 진동수가 100Hz라고 했으니까 주기는 10의 마이너스 2승 second. 그거의 4분의 1이라고. 자, 그러니까 2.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second다. 됐고요. 아직 이 문제 안 끝났어요. 자, 다음 질문 C. 그 B에서의 그 정상파의 파동함수를 구하래요. 그러면 정상파 파동함수를 보통 2A sin kx 코사인 오메가 t 이렇게들 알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더 엄밀하게는 앞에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래도 EA는 똑같잖아요. 그 최대값은. 그리고 사실은 여기에 위상각 파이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자, 참 거시기 하죠. 자, 그럼 파수 K는 파장의 역수에서 2파이 한 거니까 아까 파장 1m 구했었죠. 그러니까 파수 K는 2파이 radian per 미터고요. 각진동수는 2파이로 나누면 진동수. 그러니까 진동수도 2파이 곱하면 되죠. 근데 진동수가 100Hz니까 각진동수는 200파이 radian per second. 그 다음에 t가 0일 때 아까 질문 B에서 뭐라 그랬어요? 파동의 모습이 이렇게 직선으로 보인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t는 0일 때 y 값이 0이었어요. X 값은 계속 변하는데 그 다음에 t에다 0 대입하면 코사인 파이가 되죠. 그럼 이게 왜 0인 거야? X 값은 계속 변하는데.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코사인 파이가 0이어야 되겠죠. 코사인 파이가 0이니까 파이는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예, 드디어 파동함수 쓸 수 있겠네요. 진폭이 여기 문제에 나와 있죠. 배 부분의 진폭이 0.2m다. 그러니까 이미 두 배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2A가 0.2m라는 뜻입니다. 사인 파수는 2파이, 각진동수는 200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위상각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파이. 그러면은 저게 바뀌면서 부호가 바뀌고 코사인이 사인으로 바뀌죠. T 어디 갔어? T. 자, 예, 참 껄쩍지근한 문제였어요. 이렇게까지 공부하진 않는데. <laughs> 자, 이제 질문 D. 지금 고리가 4개였는데 2개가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질량 M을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럼 아까 앞에서 봤지만 파동의 속력이라는 게 람다 F로 구할 수도 있지만 루트 뮤분의 T, 그러니까 mg로. 그럼 여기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은 루트 M 나누기 람다가 일정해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문제에서 고리가 4개에서 2개. 그러니까 n이 2분의 1배가, 에? 왜 n이야? 아니, 어쨌든. 그 바람에 파장이 2배가 돼요.
파장이 2배가 되면은 루트 M도 2배가 되니까 M은 4배가 돼야죠. 그러니까 M이 1kg이었었는데 4kg이 돼야 되겠죠. 예, 뭐 줄에서의 정상파 문제인데 뭐 전체적으로는 뭐 기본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예, 좀 어려운 게 섞여가지고, 예, 요런 어려운 게 섞여가지고 좀 그랬어요. 껄쩍지근했어요. 넘어갑시다. 자, 다음. 막대가 있어요. 막대가 있는데 회전축이 질량 중심에 있지 않고 점 O에 있어요. 질량 중심으로부터 X만큼 떨어진 곳에. 그러면 요 새로운 회전축에 대한 관성 모멘트는 딱 평행축 정리를 이용하면 되죠. 그래서 그 막대 질량 중심 통과할 때 관성 모멘트가 12분의 1 ml제곱. 근데 지금 X만큼 평행이동했죠. 예, 얘가 바로 그 새로운 축에 대한 관성 모멘트가 되겠어요. 다음 이제 진동 주기를 구하라는데 이거 물리진자거든요. 그러니까 물리진자 공식 2파이 루트 mgd분의 관성 모멘트 I. 그러면은 예, 질문 A에서 구한 거 관성 모멘트 대입해주고 그 다음에 D 대신에 X만큼 평행이동했죠. 이렇게 되겠어요. 복잡하죠? 그러니까 주기가 X에 따라서 바뀌어요. 그래서 주기가 최소가 되는 X를 구하래요. 그럼 미분을 해봐야 되거든요. 근데 미분을 해야 되는데 뭐 이렇게 뭐가 많어. 그래서 먼저 제곱을 해봐요. 제곱하면은 예, 뭐 4파의 제곱 그리고 루트 없어지겠죠. 그래서 분수함수의 미분인데 그러면 뭐 분모의 제곱분의 뭐 분자 그대로, 아니 분자 미분 분모 그대로 빼기 분자 그대로 분모 미분. 아이고 어려워. 근데 어차피 0이려면 알게 뭐야. 그러니까 얘가 아이고. 아니. <laughs> 그러니까 얘네만 고려하면 돼요. 얘네만. 그래서 얘네를 fx라고 합시다. 얘만 미분하면 돼요. 그래서 미분해 보면은 분모의 제곱분의 분자 미분하면은 2mx, 거기다가 분모 그대로 빼기 이번에는 분자 그대로 분모 미분하면 1. 그래서 얘가 0이어야 돼요. 그럼 얘가 0이면은 위에 게 0이어야죠. 그러니까 플러스인데. 그러니까 mx제곱하고 12분의 1 m제곱이 같으면 돼요. 그러면 mm 지어지고, 그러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2분의 1 L 이렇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진동하는 주기가 최소가 되는 위치는 두 개예요. 여기도 있지만 반대쪽 여기도 있어요. 예. 물리진자 문제인데 물리진자 문제 중에서도 가장 어려운 수준인 것 같아요. 물리진자 그 자체도 조금 좀 그렇게 메이저한 문제는 아닌데, 예, 아무튼 예, 이렇게 해서 2017년 1학기 기말시험 기출문제를 다 풀어봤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